대한민국 실제사건. 안녕하세요. 우리 주변에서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해서 봉변을 당하고 있는 실제 사건들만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실제 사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실제 사건은 여름 휴가 중에 일어나는 물놀이 사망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해변이나 계곡으로 물놀이를 떠나게 됩니다. 그런 만큼 물놀이 관련 사건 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나기 마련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물놀이 사고 사례는 일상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사고인 만큼 여러분께서 꼭 확인하셔야 할 내용입니다. 첫 번째 사건은 경상남도 울산시 북구의 46세 남성 김석진 씨에게 일어난 사고 사례입니다. 석진 씨는 여름휴가를 맞아 가족, 친척들과 함께 계곡에 놀러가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친척들을 만나게 되니 서로 반갑고 즐거운 마음이었습니다. 계곡에 모인 가족들은 서로 물장구도 치고 고기도 구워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석진 씨는 평소처럼 불판 앞에 자리를 잡고 가족들에게 고기를 구워주었습니다. 그렇게 여유로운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석진 씨가 고기를 굽던 중에 아이들이 고기를 먹으러 오지 않자 석진 씨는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석진 씨가 고개를 돌리고 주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뿔싸, 그 순간 아이들은 계곡의 깊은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석진 씨는 아이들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제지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조카 한 명이 발을 헛디뎌 계곡물에 빠져버린 것이었습니다. 팔을 허우적거리는 조카를 발견한 석진 씨는 황급히 물에 뛰어들었습니다. 석진 씨는 조카를 향해 헤엄쳐갔고 조카의 팔을 어깨에 얹어 물 밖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석진 씨가 조카를 구조하는 과정에서 당황한 조카가 석진 씨의 목을 잡아당겨 버리는 바람에 석진 씨는 계곡물을 너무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석진 씨의 코와 입을 통해 물이 잔뜩 들어와서 찡하게 매운 느낌과 함께 코가 떨어져 나갈 듯이 아팠습니다. 석진 씨는 조카를 끌고 겨우 물 밖으로 빠져나왔지만 정신이 멍멍하고 기침이 계속 터져나왔습니다. 석진 씨는 몇 분이 지나서야 겨우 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카가 울상을 지으며 계곡 한쪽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석진 씨가 고개를 돌려보니 조카의 튜브가 떠내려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조카가 물에 빠지면서 튜브를 놓치는 바람에 떠내려간 모양이었습니다. 튜브는 조금만 헤엄쳐가면 다시 건져나올 수 있는 위치에 걸려 있었습니다. 아이의 성화에 이기지 못한 석진 씨는 결국 튜브를 건지기 위해 다시 물에 뛰어들었습니다. 석진 씨는 물살을 헤치며 힘겹게 걸어간 끝에 튜브가 걸린 나뭇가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석진 씨가 나뭇가지에 걸린 튜브를 빼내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석진 씨가 계곡 바닥의 돌에 미끄러져 발을 크게 헛디디고 만 것입니다. 깊은 계곡 속으로 풍덩 빠져버린 석진 씨. 그는 다시 물을 잔뜩 먹을 수밖에 없었고 한참을 버둥거린 끝에 인근 피서객의 도움을 받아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간신히 텐트로 돌아온 석진 씨는 극심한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그 이후에 석진 씨는 아무것도 못한 채로 그저 뻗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물을 너무 먹어서 그런지 석진 씨의 입에서 기침이 계속해서 나왔고 가쁜 숨과 함께 가슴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물놀이를 마친 후 집으로 돌아와서도 석진 씨의 몸에는 힘이 없었고 그저 무기력한 기분만이 들 뿐이었습니다. 석진 씨는 몸살에 걸렸나 싶어 감기약을 챙겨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났습니다. 석진 씨가 분명 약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석진 씨의 증상은 점점 심해져만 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숨을 쉬기가 힘들어졌고 심지어는 구토와 설사 증상까지 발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석진 씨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 싶은 가족들은 석진 씨를 응급실로 데리고 갔습니다만 응급실에 도착하기도 전에 석진 씨의 증세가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석진 씨가 숨을 전혀 쉬지 못하고 입에서 흰 거품을 흘려대는 것이었습니다. 구급대원들이 급하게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지만 안타깝게도 석진 씨는 앰뷸런스 안에서 그대로 숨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다음 사고 사례는 서울시 관악구의 23세 남성 허지성 씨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지성 씨는 20대 초반의 꿈 많은 대학생이었습니다. 지성 씨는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강원도 해변으로 3박 4일 여름휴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지성 씨는 이번 기회를 통해 그동안 꿈꿔왔던 서핑 강습을 받아보기로 합니다. 서핑이 적성에 맞았는지 지성 씨는 빠르게 서핑 기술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파도를 가르는 재미에 푹 빠진 지성 씨. 그는 더 큰 재미를 느끼고자 파도를 가르고 먼 바다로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초보자가 지나친 욕심을 부린 게 원인이었는지 지성 씨는 균형을 잃고 그대로 바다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순간 당황한 지성 씨는 바닷물을 엄청나게 먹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허우적대다가 겨우 강사에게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지성 씨는 곧 기운을 차렸고 서핑을 배우는 과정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실수라고 생각하고 다시 서핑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지성 씨는 즐거운 여름휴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지성 씨에게도 이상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배탈 증상과 함께 구역질과 설사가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고통스러워하던 지성 씨는 아픈 몸을 이끌고 병원에 가려고 했지만 현관문조차 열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지성 씨는 몇 시간 동안 방치되고 말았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룸메이트가 쓰러진 지성 씨를 발견했지만 지성 씨의 상태는 이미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심장 박동은 너무 빨랐고 온몸의 피부는 보라색으로 변했습니다. 또한 석진 씨의 사례와 마찬가지로 지성 씨는 입에 거품을 물고 있었습니다. 룸메이트는 재빨리 119에 전화했지만 앰뷸런스가 도착하기도 전에 지성 씨는 그 자리에서 세상을 뜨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물놀이를 마친 뒤 급작스레 사망하게 된 피해자들의 사고 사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사망 증상은 매우 특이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물 밖으로 빠져나온 후 호흡 곤란과 함께 잦은 기침을 뱉어냈습니다. 또한 그들이 사망했을 때 흰 거품이 그들의 코와 입을 뒤덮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것은 질식사, 그 중에서도 익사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그런데 물 밖에 나온 사람에게 어떻게 익사 증상이 발생한 것일까요? 그것은 이들의 사인이 마른 익사였기 때문입니다. 마른 익사, 이것에 대해 처음 듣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럼 마른 익사란 대체 어떤 증상일까요? 마른 익사는 물에 빠져서 사망하는 일반적 익사와는 달리 물 밖으로 나와서 갑자기 질식사하는 증상을 뜻합니다. 물놀이 도중 실수로 대량의 물을 삼킨 사람에게 발생하기 쉬운 현상입니다. 폐 안에 흡수된 물이 한 발 늦게 자극과 염증을 일으켜 질식을 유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른 익사의 가장 무서운 점은 물 밖으로 나온 뒤 48시간이 지난 후에도 돌연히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익사와는 달리 그 자리에서 즉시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이틀의 잠복기 후에 익사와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게 되니 참으로 무서울 따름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센터에 따르면 연평균 약 3,600명 정도가 익사사고로 사망하는데 이 중에 15% 인원인 540여 명 정도의 사망 원인이 마른 익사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놀이로 인한 사망자 10명 중 최소 1명은 마른 익사로 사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나 마른 익사는 어린아이들에게 치명적입니다. 어린아이의 경우 성인과 달리 후두기관이 완전하게 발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가 갑자기 많은 물을 들이키게 되면 그대로 기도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물이 폐로 유입되어 마른 익사와 폐 부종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놀이를 즐기시는 분들이나 어린 자녀를 슬하에 두신 분들이라면 마른 익사의 경각심을 가지고 적절한 대처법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마른 익사 사고 시의 대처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익사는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한다면 충분히 완치가 가능합니다. 마른 익사의 대표적인 증상으로 호흡곤란, 기침, 구토와 무기력증, 발열 같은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마른 익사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환자를 가능한 한 빨리 응급실로 옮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른 익사 증상이 발생한 후 24시간 내에 적절하게 치료를 하면 아무런 후유증 없이 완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응급실로 환자가 이송될 경우 폐에 산소를 공급하는 간단한 조치로 마른 익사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들과 물놀이를 즐기게 될 경우 어른들이 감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아이가 입수하여 물을 먹었을 경우 아이에게 마른 익사의 증상은 없는지 세심하게 관찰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름철 물놀이 도중 마른 익사로 인한 사망 사례, 그 증상과 위험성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충격적인 실제 사건들과 그것을 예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는 대한민국 실제사건. 오늘의 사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